그냥 가야 돼. 내려와. 그만 찍어, 그만 찍어. 우와, 되게 좋다, 되게 좋다, 대리석이야, 바닥이. 뭐 재밌다. 이거 동영상, 동영상?
네.
바닥이 대리석이에요. 강남 파인아츠에서 역삼동.
야.
여기서 일하고 싶어요. 진짜 좋아요, 진짜.
언니 왜?
진짜.
언니 쩐다.
아니, 초호화 현대식 건물이고
가지러.
교통의 요충지에 있어서 참 나중에 일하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구글 앞에 와 있고요. 오늘 만나시는 성우님이 정김경 성우님인데 인터뷰도 많이 나오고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되나?
유명하세요.
예, 아무튼 겉으로 알려진 걸로 보면은 약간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올 그런 이미지의 사람 분이시라서 만나는 게 지금 많이 무섭습니다. 네. 그 동영상이요?
네.
해리포터 보셨나요? 네, 마법부 들어가려면은 거기 성명 입력하고 배지 받거든요.
그때는 그랬는데 이것도 그런 것 같은데.
신의 직장, 신의 직장.